안녕하세요. 중국강사 위팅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바로 이제 며칠 전에 보셨던 시험 잘 보고 오셨죠? 저도 십일월 십오일에는 HSKK 중급회화에 참가를 해서 음, 시험을 치렀어요. 그래서 이제 본 내용을 토대로 오늘 같이 한번 이야, 이야기를 해볼 건데 정답은 없기 때문에 제 것만이 정답은 아니에요. 근데 여러분들이 이 요령을 모르고 시험 방식조차도 모르고 시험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물론 가시면 고사장에 감독님들께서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. 이 유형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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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제는 옆쪽에 이렇게 나오고 준비 시간이 십 분이 있고, 근데 그거는 우리가 웬만하면 사전에 알고 가셔야겠죠. 준비 시간 십 분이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 번의 문제를 다 볼 수 있으면 그 네 개를 한꺼번에 준비를 해놓는 거다. 음. 자, 그러면 어, 저는 이제 유형은 늘 비슷한데 이 정도의 답변을 말했을 때 몇 점이 나올까? 이 정도를 말했을 때 몇 점이 나올까? 음, 그런 거를 좀 확인하기 위해서 매달 좀 시험을 해봐서 참가를 해보고 점수를 조금 확인을 해보고 있어요. 어, 왜냐하면 정답이 없어요. 정답이 없기 때문에 이 출제자분들이 어떤 의도를 하고 있을까는 여러분들은 모르시죠. 아마 내가 이제 모험을 해서 해보고 났더니 아, 불합격했네? 합격할 줄 알았는데 불합격했네? 약간 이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거를 확실하게 조금 체감하기 위해서 매달 좀 참여를 하는데 가장 좋은 건 뭐라고 떠들어도 일단 발음이 좋으면 합격이긴 해요. 내가 진짜 막 뭐 동문서답을 하고 막 그냥 뭐 바다로 가든 산으로 가든 막 이쪽저쪽 막 두서없이 얘기를 했어. 그래도 발음이 좋으면 일단 합격은 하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아, 나는 좀 발음에는 좀 자신이 없어. 그러면 최대한 이제 내용을 어 이거에 맞게 서론, 본론, 결론을 나서 얘기를 하셔야 되겠죠. 혹은 아니면 정말 발음 연습을 열심히 해주셔도 좋아요. 발음 연습 정말 마르고 닳도록. 발음 연습은 다른 거 없어요. 그냥 계속 똑같이 반복해서 읽어요. 음. 자, 일단 이 부분에서 요번에 나왔던 게 남자가 여자에게 뭐 이렇게 선물하고 있는 사진이랑 그다음에 십이 번은 근데 제가 볼 때는 좀 학생들 느낌이었는데 제 수강생분이 그날 같이 이제 저랑 시험을 보고 나와가지고 바로 이렇게 근처에서 시험을 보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여쭤보니까 선생님 저는 미팅하고 있는 사진 같으셨대요. 회의하고 있는 사진. 어, 그래서 그렇게 또 보면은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질 수 있는 영역이 바로 이제 그림 부분이에요. 자, 그러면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걸 그냥 단순히 뭐 여자는 머리가 길다, 하얀색 원피스를 입었다 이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나는 그림 일기라고 생각해요. 얘를 주제의 하나의 그림이고, 아, 애인끼리 필요한 건, 남녀가 서로 사랑할 때 중요한 건 신임이야. 서로 이해야. 서로 사랑의 표현이야. 이런 하나의 내가 표출하고 싶은 메시지가 하나씩 좀 담겨 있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 분 동안 얘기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몇 줄 얘기했는데 아직 한참 남았네?
이러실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어느 정도의 좀 템플릿을 외워갖고 하시겠죠. 막 친구에 대한 얘기를 외워가시는 분들도 있고, 거의 대부분 아마 취미와 관련성이 있는 거, 비즈니스와 관련성이 있는 거, 그 다음에 나 요즘에 목표와 관련성이 있는 거, 그런 거는 아마 필수로 외워가지 않을까 싶어요. 어느 학원에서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스스로가 독학을 하셔도. 그러면 음, 이 그림을 봤을 때 내 친구가 떠오를 수도 있고, 아, 내 친구가 막 결혼했다. 작년에 결혼했다. 너무 행복하다. 나 그녀가 평생 행복했으면 좋겠어. 하시고 내 친구의 그런 얘기를 푸셔도 좋고, 아니면 내 썰 푸셔도 돼요. 나 남자친구 있다. 오늘 내 생일이라는 남자친구가 나한테 꽃을 한, 꽃을 줬다. 예쁜 장미꽃을 줬다. 요런 얘기를 하시고, 그에 대한 얘기를 쭉 푸셔도 좋고요. 저랑 그는 이렇게 만났으며, 이렇게 해서 살을 붙이셔도 좋아요. 이 분 동안 얘기하셔야 되기 때문에 나에 대한 경험이 좀 들어가셔도 좋다. 음. 그리고 결론은 뭐야? 우리 두 사람은 평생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혹은 아니면 제가 생각할 때 두 사람이 교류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사랑에 대한 표현인 것 같아요. 저도 앞으로의 남자친구에게 열심히 사랑한다고 표현하겠습니다. 뭐 그런 얘기들의 마무리 멘트가 좀 있으면은 좋다라는 거. 근데 정답은 없어요. 정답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분 동안 내 얘기를 펼치든 이 아니면 난 이 그림이 이런 것 같아. 두 사람이 지금 되게 관계가 좋아 보이는 하나의 커플 같아. 이 커플을 보니까 난 이런 느낌이 떠오르네? 라는 얘기를 또 펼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. 근데 중요한 건 내가 할 수 있는 멘트를 하셔야겠죠. 가끔 가다가 하고 싶은 멘트는 많은데 정확한 성조와 발음을 모르기 때문에 얼버무리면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나는 얼버무렸지만 이 중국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이야? 어, 비슷하게 낸 것 같지만 전혀 소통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왕이면은 고급적인 용어를 쓰시는 것도 좋지만 정확하게 그 발음이랑 성조를 알고 있으면, 문법을 알고 있으면 쓰고 아니면 시도하지 말아라. 음. 내가 평상시에 열심히 공부하셨던 거기 부분에서 열심히 좀 활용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더 빠른 속도로 얘기하지 않으셔도 돼요. 속도는 천천히 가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발음 연습은 중요한 것보다 똑같은 문장을 계속 많이 읽어주세요. 읽고 읽고 또 읽고 녹음도 해보세요, 스스로. 근데 녹음해서 내 목소리 들어보는 게 처음에는 되게 곤욕스러우실 거예요. 내 목소리가 진짜 이래. 나 분명히 이 성우분이랑 똑같이 냈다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들어보면 이 발음이 아닌데? 근데 그거를 계속 하셔야 돼요. 계속 하고 하고 하다 보면은 비슷해지는 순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인내심을 가지고 그 연습을 계속 하셔야 된다. 대충 백 문장을 아느니 정확하게 열 문장을 아는 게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. 음. 자, 그 다음에 삼 부분에 나왔던 게 请谈一谈你印象最深的一次旅行经历가 나왔죠. 당신 얘기해 보세요. 당신에게 가장 깊은 인상을 남겼던 여행 경험에 대해서. 음.
자, 그러면 여행 경험은 뭐 여러 가지 있겠고 아마 여러분들이 하나쯤은 여행에 대한 얘기를 또 외워가시지 않을까 싶어요. 우리가 또 중국 시험이기 때문에 중국 여행지 관련된 얘기는 조금 알아가시면 좋아요. 난 중국에 어디 갔을 때 혹은 아니면 못 가보셨으면 아직 못 가봤지만 난 여기 꼭 가보고 싶더라. 요런 얘기들을 외우셨다면 어렵지 않게 넣으셨겠죠? 음. 자, 그 다음에 아니면 어, 나는 여행 경험이 아직은 많이 없다. 그래서 난 좀 쌓아보고 싶다. 듣자 하니 여행의 경험이 책 속의 지식보다도 좋다던데. 어, 요런 얘기를 좀 푸시면서 내가 아직은 없지만 나의 미래의 계획을 또 펼치셔도 상관은 없고요. 음, 정답이 없는 부분이에요. 그 다음 십사 번에 如果你的朋友烦恼，心情很难受，你会怎么做？ 자, 당신의 친구가 굉장히 지금烦恼대 머릿속에 고민이 있어서 마음이 너무 슬프대. 자, 힘들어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랬을 때 가상으로 하셔도 좋아요. 만약에니까, 如果니까. 혹은 아니면 여기서도 일단은 낸 그 문제를 그대로 살려요. 만약에 제 친구가烦恼한다면요. 저는 그녀를 도와주겠습니다. 음. 자, 我会想办法帮助她. 저는 방법을 생각해서 그녀를 도와. 근데 어떤 방법인지를 구체적으로 이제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죠. 즉, 예를 들어서 我会先听她她的心里话. 저는 그녀의 심리화, 마음속의 말을 들어줄 것입니다. 대화를 할 것입니다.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. 음. 근데 막 그녀의 마음속의 얘기를 들어준다. 물으면 그냥 聊天,跟她聊天. 뭐 그녀랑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알고 있는 쉬운 편으로 가셔도 좋아요. 혹은 아니면 다들 뭐 취미와 관련된 얘기는 알아가시겠죠. 제가 여기는 조금 아까 좀 무거운 글을 좀 써놨는데 그냥 간단하게 가자면 그녀랑 같이 좋아하는 흥미를, 취미를 조금 취미 활동을 하겠습니다. 저랑 제 친구는요. 제 베스트 프렌드 땡땡이랑 취미가 똑같거든요. 하시면서 어떤 취미에 대한 얘기를 또 구체적으로 살리셔도 좋고요. 음. 그 다음에 또, 어, 왜냐면요. 我的朋友也总是这样对我. 왜냐면 제 베스트 프렌드도 늘 항상 저에게 이렇게 해줬거든요. 어, 하시면서 그녀가 누구인지, 나에게 늘 항상 도움을 줬던 그녀에 대한 소개가 가보셔도 좋고, 혹은 아니면 내 썰을 푸셔도 돼요. 제 친구도 늘 항상 저에게 이렇게 했어요. 왜냐면 저도 최근에 我最近也遇到烦恼. 저도 고민이 있었는데 就是面试没通过. 바로 면접에 통과하지 못했던 일입니다. 当时我心里很难受. 그 당시에 저는 되게 마음이 슬펐는데 그런데 제 친구가 계속 저를 격려해 줬어요. 음, 지지해 주었어요. 그래서 지금 열심히 다시 한번 제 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제 꿈이 뭐냐고요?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요즘에 목표나 꿈에 관련된 얘기들을 막 펼치시는 경우가 있겠죠. 제가 요즘 고민이 있습니다. 바로 HSK 오 급에 불합격한 겁니다. 그래 때 그때 제 친구도 어, 중국어 공부를 하고 있어서 저를 도와서 같이 중국어 공부를 해주었습니다. 저희는 그래서 내년에는 같이 중국 유학을 또 갈 계획이에요. 이렇게 해서 나의 이제 미래의 계획 얘기를 펼치셔도 좋고요. 그 친구가 나를 어떻게 위로해줬고 나도 그러니 그 친구를 이렇게 위로해줄 건데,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이 질문만 가지고 이 분 동안 얘기를 한다면 어떻게 도와줄 거니? 일 번, 이 번 도와주는 방법 막 백 개까지 나열하고 이러진 않을 거잖아. 그죠? 음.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해줄 거야. 그녀랑 이야기를 할 거야. 혹은 아니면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할 거야. 어떤 취미가 있냐고? 혹은 아니면 그녀도 너한테 나한테 이렇게 했거든. 그녀가 누구냐고? 그 다음에 그녀가 언제 나한테 이렇게 해줬냐고? 내가 면접에 불합격했을 때, 중국어에 불합격했을 때, 이런 이제 구체적인 살을 붙이시는 건 여러분들이 이제 하실 일이죠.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멘트 중에서. 어, 제가 써드리는 거를 그대로 외우시는 것보단 여러분들 평상시에 그런 공부하셨던 멘트들이 있죠. 그래서 첫 줄과 두 번째 줄 같은 경우는 일단은 내가 너 거에 대한 답변은 해줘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살을 붙이는 일은 여러분들이 외우신 것만. 내가 막 여행 스토리를 외웠어. 같이 여행 갈 거예요. 음. 근데 여행이 바로 또 십삼 번에 나왔기 때문에 너무 또 중복이 되는 것 같네? 그러면 이왕이면 여행 말고 또 다른 얘기를 펼치시면 좋겠죠. 같이 운동을 할 거예요. 같이 공원에 가서 자전거를 탈 거예요. 우리는 등산을 할 거예요. 우리는 바다에 가서 경치를 볼 겁니다. 음. 자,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? 정답은 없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일단 평상시에 이제 내가 음, 템플릿을 외우는 것도 중요한데 너무 그냥 무작정 막 외우시는 것보단 항상 이 템플릿을 외울 때 어떤 답변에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을지를 좀 같이 예상하면서 좀 가셔도 좋아요. 아, 이 템플릿은 그냥 일문 일답이 아니라 여기 백문 일답으로 다 커버가 될 수 있게 그런 거를 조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발음 연습 많이 해주시기. 그래서 일부분을 또 약하신 분들은 뭐다? 귀트이기 연습 많이 해주시기. 잊지 마실게요. 음. 자, 그리고 听力重复一下에서는 늘 항상 삼, 사 급에 많이 나오셨던 그런 부분. 음. 最后走的同学别忘记关灯. 항상 别忘记 삐리리, 别忘记关灯, 别忘记关空调. 혹은 아니면 뭐, 뭐 까먹지 말아라. 음. 别忘了洗脸. 너 티비 보고 나서 뭐 세수하는 거 잊지 말아라. 그런 얘기들 까먹지 말아라. 의외로 잘 나오고요. 또 이 대상한테 흥미가 있다. 뭐 이런 거 너무 잘 나오고. 음, 다들 잘하셨을 거라 믿습니다. 근데 의외로 일부분에 약하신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. 우리 근데 그럴 땐 삼 급, 사 급 듣기평가 음원 있죠? 많이 들어가 보세요. 어차피 중급은요, 삼 급, 사 급에서 나오고요. 고급 같은 경우는 오 급, 육 급에서 나오거든요.
그러니 여러분들이 어차피 제한된 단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. 무수무수한 단어에서 막 나오는 건 아니야. 그러니 그 단어에 대한 숙지를 좀 하시고 문장을 들어보시면 일 부분과 일 번에서부터 십 번까지는 쉽구나 라고 느낄 정답이 있으니까 그래도. 음. 자, 그럼 오늘은 요렇게 해서 보셨고, 음, 자, 그럼 제가, 제가 최대한 이게 영상을 좀 저도 열심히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너무 바빠서 자주는 못 올리지만 그래서 최대한. 음. 근데 저는 정말 퍼주고 있어요. 여러분들에게 진짜 제가 평상시에 수업하는 내용의 그런 팁들을 그대로 그냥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활용을 좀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음. 大家辛苦了再见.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 강의 때 뵐게요.